안녕하세요. 밝고 따뜻한 교회 운정신광교회를 섬기는 김성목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무기력을 극복하는 삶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몇 달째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십구는 사람들의 삶을 갈수록 더 우울하고 무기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와 우울감이 합쳐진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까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만으로도 힘겨운데 긴 장마와 태풍으로 인해 많은 피해가 발생하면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참 힘겨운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아예 삶의 의욕을 포기하고 무기력증에 빠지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무기력은 일종의 우울감으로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좋지 않은 결과가 나타나거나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겪을 때 우리는 무기력해지고 우울감에 빠지게 됩니다. 성경에도 이런 무기력과 우울감에 빠져 죽고 싶어 했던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 선지자는 바로 엘리야입니다. 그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의 영적 싸움에서 대승을 거두었지만 아합 왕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자 유다 브엘세바까지 도망쳐 아무도 없는 광야에서 들어가 로뎀나무 밑에서 죽기를 구합니다. 사람이 무기력과 우울감에 빠지게 되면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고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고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 채 스스로 비관하는 자포자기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무기력은 우리의 삶을 깊은 수렁에 빠지게 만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무기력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 엘리야를 어루만져 주시고 쉬게 하십니다. 코로나십구는 우리의 모든 일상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로 인해 무기력과 우울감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아졌죠. 그러나 이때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쉼을 누려야 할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지치고 상한 마음, 무기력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 보십시오. 그리고 그분께 내 마음을 쏟아 놓아 보십시오. 나의 마음을 어루만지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세상이 줄 수 없는 큰 평안과 쉼을 얻게 될 것입니다.
둘째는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섭취해야 합니다. 무기력과 우울감에 빠져 있던 엘리야를 하나님께서는 먹이십니다. 그래서 다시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 결과에 의하면 무기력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맛있는 음식이나 좋아하는 음식을 잘 먹을 때 효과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육의 양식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사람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셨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함께 모이는 시간을 갖지 못하면서 말씀 통독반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말씀을 소리내어 읽으며 녹음하고 받은 은혜를 정리하여 그룹방에서 함께 나눕니다. 이렇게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섭취하니 성도님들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이 힘든 시기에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쉼을 얻으며 영의 양식인 하나님 말씀을 잘 섭취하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